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리야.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로마서 11장 11절부터 24절의 말씀은 어제 우리 큐티 본문인 로마서 11장 1절부터의 말씀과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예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로마서 말씀을 처음 묵상하면서 로마서의 개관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때 그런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로마서는 1장부터 16장까지 총 16개 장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 1장부터 11장까지는 좀 이론적인 부분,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대한 이론이냐면 우리가 어떠한 존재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구원을 받았고 그 구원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져서 오늘날 나에게까지 이어지게 됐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신학적으로 사도 바울이 설명한 이론적인 부분이 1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로마서 11장의 이 내용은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먼저 선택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화살표를 먼저 그들에게 향하고 있었다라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음으로 인해 결국 그들에게 허락되어졌던 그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가 이제는 유대인의 넘어짐을 통해, 유대인의 불순종을 통해 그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흘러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는 것이 로마서 11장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로마서 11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렇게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되었던 이방인들이 결국은 유대인들의 넘어짐을 어떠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측면에서 은혜로 선 그 자리의 교만과 그리고 나의 자랑으로 인해 이방인들도 혹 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사실 로마서 11장의 마지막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로마서 11장의 말씀이 다 끝나고 나면 이제는 우리가 수요일부터 함께 로마서의 말씀 12장을 묵상하게 될 텐데, 자, 그때부터 나오는 말씀이, 자, 그렇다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하나님의 자녀들, 그것이 유대인 가운데 남아있는 자들이든 유대인의 넘어짐과 불순종으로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던 이방인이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어떠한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실천적인 측면에서 선포하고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로마서 12장 1절부터 진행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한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오늘 11장 중간 부분인데요. 자, 이 중간 부분에서 사도 바울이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우리가 간단하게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나무를 비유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참 감람나무가 있고요. 두 번째는 돌 감람나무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참 감람나무는 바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사의 가장 중심이 되었던 민족을 바로 이스라엘, 그들을 참 감람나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돌 감람나무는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었던 이방인들, 그러니까 원래 구원의 계획 속에는 있지 않았지만 원래는 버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지만 결국은 돌 감람나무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여서 결국은 불쏘시개감으로 쓰일 수밖에 없지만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그 가지를 꺾인 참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원가지에서 참 감람나무가 이렇게 저렇게 불순종과 타락으로 꺾이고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거부했던 그 꺾여진 그곳에 바로 돌감람나무였던 이방인들의 그 돌감람나무를 접붙임시킴으로 말미암아 참 감람나무로부터 흘러나오는 바로 그런 모든 진액과 에너지 그리고 양분을 다 흡수해서 바로 돌감람나무에서도 아름다운 열매가, 구원의 열매가 맺히게 되어지는 바로 그런 내용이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과수원을 하시는 분들을 이야기를 들어보면 실제로 접붙임을 하게 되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때로는 좋은 품종의 사과나무 가지를 이렇게 떼어다가 다른 나무에 붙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그냥 붙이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그 붙임 바 되어지는 부분을 칼로 잘라서 그래서 결국은 둘의 수액이 서로 흐를 수 있도록 이렇게 맞닿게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끈으로 단단하게 묶어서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양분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수액들이 제대로 잘 공급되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을 해놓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제는 서로 다른 나무였던 두 나무가 하나가 되고, 또 이전에는 열매 맺지 못했던 그 나무가 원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했던 바로 그 나무와 접붙임 받은 그 이유 때문에 굉장히 맛있는 사과를 풍성하게 맺게 되는 경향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도 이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본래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던 우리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적으로 우리가 바로 포도나무이신 그분과 접붙임을 받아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구원을 나눠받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러한 은혜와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받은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게 바로 이방인들의 성도다라는 겁니다. 원래는 꺾인 가지, 그러니까 참 감람나무의 그 아름다운 진액과 그 양분과 그 수액을 결국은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그 돌 감람나무에 접붙임 바 되어져서 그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진 이 아름다운 상황을 이방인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가 사실 오늘 본문 18절 이하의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 성도들에게 강하게 경고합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내가 믿음으로 서 있는 것이니 교만하지 말고 두려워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유대인 중에 일부가 복음을 거부해서 결국은 나뭇가지가 꺾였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방인들이 우리가 선택받았다라고 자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뿌리가 너를 지탱하는 것이지 네 자체가, 그 줄기 자체가 뿌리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보면 지난번 천국 환송 예배 때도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와 같지 않다라는 것은 바로 겸손을 이야기하는데, 그 어린아이의 겸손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바로 그 믿음의 고백. 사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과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이죠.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아낸 것이 아니라, 내가 열매 맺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그 놀라운 누군가가 전해준 복음의 그 아름다운 소식 때문에 내가 오늘도 구원의 열매를 맺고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이거를 지금 현재 유대인들의 넘어짐 때문에, 유대인들의 불순종 때문에 그 복음이 자신들에게로 놀랍게 넘어오게 된 것으로 열매 맺어 그것으로 자랑하고 있는 바로 이방인들을 향해 경고하는 메시지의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자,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어린아이처럼 겸손하면, 어린아이처럼 나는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부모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 그 겸손, 바로 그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주고자 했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죠. 자, 그런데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어린아이의 생각을 버려라 라고 이야기하지요. 자, 어린아이의 생각은 어떤 생각일까요? 바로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이라고 하는 그 겸손의 개념과는 정반대의 개념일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생각은 어떤 생각입니까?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어떤 동화책인데요. 제가 제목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책의 내용이 대충 이런 내용이에요. 어린아이가 이제 조금씩 2살, 3살, 4살, 5살 이렇게 점점 커갑니다. 이제 점점 커가면서 이제 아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엄마 아빠가 뭘 도와주려고 하면은 아예 하지 말라고, 이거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나도 할 수 있다고 그러면서 엄마 아빠의 도움을 거부하는 아이들의 성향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동화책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아이가 엄마한테 자기가 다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서 본인들이 마셨던 물을 그만 바닥에 쏟습니다. 그래서 쏟은 물을 이제는 엄마가 닦아주려고 하니까 아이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엄마가 도와주지 않아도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아이가 걸레를 가지고 와서 방바닥에 흘렸던 물을 다 닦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본인이 생각할 때는 다 닦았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닦여지지 않는 부분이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이는 내가 다 닦은 줄 알고 내가 이 일을 다 끝마쳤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동화책에 보면 엄마의 손이 이렇게 쑥 하고 나와서 엄마의 얼굴은 그려지지 않았지만 엄마가 이 걸레를 가지고 나머지 흘려져 있는 그 뒷부분을 엄마가 깨끗하게 닦는 그 장면이 그림책 속에 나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본인이 흘린 물을 다 닦고 나가고 나서는 엄마가 그 뒷정리를 한 것을 이 아이는 모른다라는 사실이에요. 또 다음 페이지를 넘기면 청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이가 엄마에게 내가 청소하겠다라고 하면서 내가 청소 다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떵떵거리며 청소를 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청소를 하면 얼마나 깨끗이 하겠습니까? 청소를 한다고 했는데 여전히 쓰레기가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어요. 그런데 본인은 청소를 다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당당하게 그 방을 나오는데 또 그 그림책에 보면 엄마가 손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서 나머지 정리되지 않은 쓰레기들을 엄마의 손길을 통해서 정리가 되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그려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설거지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이렇게 발판을 밟고 올라와서 자기도 설거지할 수 있다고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그래 한번 해봐 라고 하지만 여러분, 아이가 설거지를 하면 얼마나 비눗물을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내가 설거지를 다 했다라고 깨끗하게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당당하게 싱크대를 등지고 걸어가지만 그때도 동일하게 엄마의 손이 나와서 나머지 비눗물이 제대로 닦여지지 않는 그런 퐁퐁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리고 싱크대에 여러 가지로 널브러져 있는 것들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엄마의 손이 보이게 됩니다. 엄마가 빨래를 다 하고 나서 빨래를 갰는데 아이가 오더니 자기가 다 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엄마가 도와주지 않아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엄마가 없는 사이에 본인이 열심히 빨래를 다 개기는 했는데 열심히 빨래를 갠다고 얼마나 각을 져서 깨끗하게 잘 빨래를 개겠습니까? 엄마 아빠한테 가야 될 빨래가 다른 방에 가 있고 또한 동생들에게 가야 할 빨래가 엄마 아빠 방에 와 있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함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내가 여전히 이 빨래를 잘 개고 다 마무리를 했다라고 당당하게 나옵니다. 동생에게 우유를 먹이는데도요, 자기가 다 먹일 수 있다 그래요. 그런데 결국은 엄마의 마지막 손길이 아이의 동생의 우유를 먹이는 것도 빨래를 다 마무리하는 것도 이 모든 것들을 엄마의 손을 거치지 않고는 마무리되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게 되는 것이죠. 아이는 엄마가 뒷정리를 한 거를 전혀 모릅니다. 엄마의 손길이 있었다라는 것을 전혀 모릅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엄마, 내가 다 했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유대인들에게만 한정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 은혜였지만 그것이 유대인들의 불순종과 그들의 하나님 앞에서의 우상숭배와 타락으로 인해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들의 영적인 자만함 때문에 결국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그 복음의 혜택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내가 이 복음을 거머쥐었다라고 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내가 내 능력으로 이 복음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교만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은 여전히 두 가지의 성품을 동시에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는 인자하심이고요. 다른 하나는 굉장히 엄하신 바로 그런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 23절에도 이 두 가지의 하나님의 성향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인자하다라는 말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는요, 끝없는 사랑과 용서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하시다라고 하는 의미는 복음을 거부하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교통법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교통신호등을 한번 생각해 볼 때 빨간불을 무시하고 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100% 사고가 나는 거죠. 여러분, 신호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억압하고 불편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를 지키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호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여러분 생명이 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무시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따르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한 번 결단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너희도 찍히지 않도록 두려워하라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아, 너희가 지금 니들 눈앞에 보이는 그 참 감람나무가 찍혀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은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느냐? 그들의 모습, 유대인들의 타락과 유대인들의 불순종, 그 말씀을 온전히 섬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찍혀진 이 유대인들 참 감람나무의 모습을 보면서 원래 그들은 저런 사람들이었어. 쟤네들은 하나님이 복을 줘도 발로 차는 애들이었어 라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좀 보라는 거예요. 나를 좀 한번 말씀으로 돌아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도 저들과 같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자가 아닌지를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경고하는 겁니다. 너도 찍히지 않도록 두려워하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접붙임을 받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원가지들도 자기들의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게 되는 거죠. 자, 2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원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여전히 유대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비록 꺾여 있지만 언젠가 그들도 복음을 받아들여 다시 접붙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20절의 말씀에 사도 바울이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원래 복음을 먼저 주고 구원하기로 작정했던 바로 그 이스라엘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은혜에 붙들린 가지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본래 아무 자격 없는 돌감람나무와 같은 존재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참 감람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원의 열매가 저희를 통해 나를 통해 맺혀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지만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말씀을 떠나고 그리고 말씀에서 비춰진 내 죄를 인정하지 못함으로 인해 여전히 자기의 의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대상자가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마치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다른 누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도 은혜의 믿음으로 서 있지 않으면, 말씀 붙잡고 서지 않으면, 교만하면, 하나님의 의로움을 내가 인정하지 아니하면, 내가 말씀을 통해 내 죄를 보는 훈련을 내가 등한시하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경각심을 영적으로 절대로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교만합니다. 반대로 은혜를 기억하면 교만은 자동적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접붙임 받은 가지가 스스로 내가 내 뿌리를 내리고 있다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우리는 영적인 경각심을 늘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죠. 하나님의 인자하심만 바라보지 말고 그분의 엄하심도 그분의 두려워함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여정을 오늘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 또 여러분 주변에 아직 접붙임을 받지 못한 많은 영혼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 영혼들을 하나님의 시각과 하나님의 눈과 심정으로 바라보는 믿음이 있기를 원하고요. 혹시 믿음에서 떠난 가족, 친구들, 여러분 브릿지 가족들 가운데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오늘 주님과 좀 멀어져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 영혼들이 다시금 그리스도 예수와 접붙임 바 되어져서 말씀에 입각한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참 감람나무에 접붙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 깊이 묵상하면서 교만하지 말고 어린아이의 생각을 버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그 겸손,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의 고백이 오늘 하루를 출발하는 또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순간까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아름답게 맺혀지는 열매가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돌 감람나무였습니다. 그러나 참 감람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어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말씀 안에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주님, 내가 예수를 믿고 싶어서 믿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은혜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으니 하나님 나를 주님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인생 되게 하시고, 오늘 이방인들이 그렇게 참 감람나무의 가지가 꺾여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너희들은 어떻게 은혜를 망각하냐라고 말하기 이전에 내 자신을 먼저 바라보는 그런 영적 교만에 빠지지 않는 그 경각심을 말씀을 통해 회복해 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교만하면 은혜를 잃어버립니다. 은혜의 저수지가 말라가면 하나님 교만의 생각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교만을 버리고 주님 앞에 더 겸손히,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